여보, 우리 이번 주말에 결혼 일 주년이잖아. 기억하고 있는 거 맞지? 주말에 뭐 할까?
그러고 보니 벌써 그렇게 됐나? 요즘 너무 바빠서 정신이 없다 보니 기념일도 까먹고 있었네. 진짜 미안해.
너무한다, 너무해. 아무리 바빠도 잊을 게 따로 있지. 착한 내가 이번만 참는다. 그럼 우리 주말에 뭐 할까? 오랜만에 드라이브하고 양평 나가서 맛있는 것 좀 먹고 올래?
아, 어쩌지? 진짜 미안한데.
왜? 무슨 일인데? 당신 설마 또?
그래, 엄마 가게 내려가서 도와드려야 할 것 같아.
그래도 하루는 쉴 수 있을 거 아니야?
이번 주엔 진짜 안 될 것 같아. 요즘 엄마 가게에 주말마다 손님이 몰려온다고 해서 토요일, 일요일 전부 내려가서 도와줘야 할 것 같거든.
뭐야, 어머님 진짜 너무하네. 가게가 그렇게 바쁘면 사람을 더 뽑아야 하는 거 아니야? 어떻게 매주 내려와서 일해달라고 할 수 있어?
안 그래도 당신도 내려와서 같이 도와달라고 하더라. 하루에 일당 십만 원씩 준다고 하던데.
웃기지 마. 겨우 십만 원 받고 황금 같은 내 주말을 반납하라고? 나는 그냥 친정 가서 놀다 올게. 당신 혼자 어머니 많이 도와드리고 와.
알겠어. 우리 엄마도 그냥 한번 농담으로 해본 말이지. 진짜 며느리를 데려다가 일 시키고 싶진 않을 거야.
진짜 한두 번도 아니고 빨리 직원 구하시라고 해. 언제까지 장가간 아들 불러다가 일 시킬 생각이시래?
요즘 사람 구하는 게 하늘의 별 따기라고 하더라. 아무튼 계속 구하고 있으니까 조만간 엄마 가게도 괜찮아지겠지.
진짜 효자도 이런 효자가 없다. 저희 시어머니는 남편 고향에서 횟집을 운영하고 계세요. 올해 초부터 일하는 직원이 자꾸 그만두고 일손이 부족하단 소리를 하더라고요. 예전에 저희 남편이 자주 가게 일을 도와줬었는데 주말마다 일할 사람이 없다면서 저희 남편을 불러대시더라고요. 이제 겨우 결혼한 지 일 년밖에 안 됐고 저희도 맞벌이 하느라 주말에야 겨우 데이트하면서 같이 놀 수 있는데 매주 불러서 일 도와달라 하시니 조금 스트레스였어요. 그래도 자식이 부모 일을 돕겠다는데 안 된다고 말릴 수도 없고 혼자 참고 있었는데 최근 들어 계속 저보고도 주말에 내려와서 같이 일을 도우라는 겁니다.
여보, 이번 주말에 별일 없지? 엄마 가게가 진짜 바쁘다는데 나랑 같이 내려가서 딱 하루만 도와주고 오자.
나는 싫다니까. 학교 다닐 때도 식당에서 아르바이트 해본 적 한 번도 없어. 과외나 좀 하고 부모님한테 취업 전까지는 용돈 받아서 썼지. 해본 적도 없는 일을 갑자기 어떻게 해?
별로 어려울 것도 없어. 당신한테 생선 잡으라 할 것도 아니고 그냥 서빙하는 것들 좀 도와주고 시키는 일이나 하면 되는데.
아, 싫어. 진짜 싫다고.
딱 한 번만 해봐. 내가 그동안 당신 편에서 많이 막아줬잖아. 우리 엄마가 한 번만 내려와서 일해보라고 하니까 너도 딱 한 번만 내려가서 도와드리자.
한 번이 두 번 되는 거고 그러다 보면 당신처럼 매주 내려와서 도와달라고 하시겠지. 난 진짜 싫단 말이야. 평일에 일하는 것도 힘든데 왜 주말까지 어머님 가게에서 알바를 해야 하는데?
나를 봐서라도 딱 한 번만. 일단 해보고 너무 힘들어서 앞으로 못하겠다고 하면 우리 엄마도 포기하고 다신 안 부르실 거야.
아, 진짜. 딱 하루만이다? 일하다가 너무 힘들면 나 그냥 혼자라도 올라올 거야.
그래, 힘들면 언제든지 그만해도 돼. 그냥 우리 엄마 말 한번 들어주는 척 하는 거지 뭐.
효도하기 참 힘들다. 그동안 내내 시어머니께서 저도 데려오라고 남편에게 압박을 넣었나 봐요. 중간에서 난처한 상황이었던 남편이 통사정을 하는 바람에 마지못해 하루 내려가서 어머님 가게에서 일을 하게 되었죠. 한 번도 안 해본 식당 일이었지만 제 성격상 일 못한다는 소리는 또 듣기 싫더라고요. 눈치껏 이악 물고 하루 일을 끝마쳤는데 어머님이 보시기에 제가 일하는 모습이 썩 마음에 들었나 봐요.
내가 돈 보낸 거 받았지? 원래 하루 일하면 팔만 원 주는 건데 우리 며느리가 일을 너무 잘해서 특별히 십만 원 넣었어.
아, 방금 확인했어요. 어머님 일이 바쁘다고 하시길래 하루 도와드린 것뿐인데 이렇게 돈까지 주실 줄은 몰랐네요.
아니, 어떻게 사람을 하루 일을 시켰는데 돈을 안 줘? 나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야. 그리고 계산은 확실하게 해야 다음 주에 또 부를 거 아니냐.
네? 다음 주요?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오늘 일하는 거 보니까 일 잘하는 일꾼이 여기 있었네. 앞으로 매주 내려와서 주말 내내 일을 하고 가라. 그럼 이틀에 이십만 원씩 매번 줄 테니까. 용돈도 벌고 시애미 일도 돕고 이런 게 일석이조 아니냐.
아, 저는 오늘만 일하고 더는 못하겠어요. 일이 너무 힘들기도 하고 평일에도 회사에서 일을 하는데 주말까지 하고 싶진 않아요.
아니, 내가 공짜로 부려먹겠다는 것도 아니고 돈을 준다는데도 왜 싫다는 거야? 너희들 아직 애도 없는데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어야지.
그렇다고 주말까지 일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 돈 안 벌어도 되니까 그냥 주말 알바를 새로 구해서 쓰세요.
너는 돈을 벌게 해준다고 해도 싫다고 하네. 나중에 시켜달라고 해도 그땐 늦었다.
죄송해요. 그럴 일 없을 것 같아요. 하루 내려가서 일을 하고 안 하던 식당 일을 하려니 온몸이 다 아프더라고요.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총 열한 시간을 일하는 동안 제대로 앉아서 쉬지도 못하고 손님 때문에 밥도 못 먹고 일을 했어요. 원래는 돈도 안 받을 생각이었지만 그것마저 안 받으면 너무 억울할 것 같았습니다. 고생의 대가로 십만 원이면 겨우 최저임금 받는 수준이었지만 원래 지방에서 일을 하다 보면 돈이 적은 줄 알았어요. 그런데 며칠 후 인터넷을 보다가 우연히 이상한 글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여보, 이거 뭐야? 형제수산 어머님 가게 맞지?
어, 맞는데 무슨 일이야?
아니, 주말 알바 구하는데 열 시간에 일당 십오만 원이라고 써있잖아. 나한테 분명 구만 원 줘야 하는데 특별히 십만 원 주신다고 했거든. 나는 열한 시간 넘게 일했는데.
그래, 요즘 사람이 안 구해져서 인건비가 많이 올랐나 보다.
뭐? 그게 말이 돼? 겨우 지난주에 일하고 왔는데 그 사이에 이렇게 올랐다고? 어차피 어머님 가게에서 일할 생각도 없지만 남한테 십오만 원 주고 시킬 일을 나한테는 십만 원 주면서 그렇게 생색내셨던 거야?
뭘 또 그렇게까지 생각해? 우리 엄마가 돈 아끼려고 당신한테 조금 줬겠어?
아니, 난 이거 그냥 못 넘어가. 어머님한테 제대로 따지고 해명을 받아야겠어.
괜히 싸우지 말자, 응?
저는 뚜껑이 완전 열려버린 상태라서 말리는 남편을 뒤로하고 시어머니에게 바로 카톡을 보냈습니다. 아예 돈을 안 줬으면 모를까 이런 식으로 뒤통수 치고 생색이란 생색은 다 내는 꼴을 도저히 못 넘어가겠어요. 어머님, 가게 주말 알바 구하시는 거 봤는데 열 시간에 일당 십오만 원 맞나요?
그래, 그렇게 주기로 했다. 일손이 너무 모자라서 그렇게라도 뽑아야지 어쩌겠어?
아니, 저한테는 원래 구만 원 주기로 하셨다면서요? 십만 원 주시면서 그렇게 생색을 내셨는데.
너는 초보자였잖아. 원래 초보자들은 제값을 다 못 받고 하는 거야. 일 배우는 시간인데 어떻게 돈을 다 주니?
단순 노동인데 배우고 말고 할 게 뭐가 있어요? 그리고 구인공고에 초보자도 환영이라고 써있던데요. 제가 십만 원 받고 계속 일을 해드렸으면 사람 안 쓰셨을 거 아니에요.
그건 모르는 일이지. 어차피 너는 시켜줘도 안 한다면서 뭐가 그렇게 불만이 많아?
일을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저한테 실컷 일 시켜먹고 제대로 된 돈도 안 주신 거죠.
무슨 말을 그렇게 하니? 시애미를 완전 나쁜 사람으로 만들어야 네 직성이 풀리겠어?
이번 일은 어머님이 저한테 완전 실수하신 게 맞아요. 제 앞에서 위해주는 척 하면서 불러다 싼 돈 주고 부려먹을 생각 마시고 제대로 된 돈 주고 사람 고용해서 일 시키세요.
잘났다 잘났어. 너한테 일해달라고 하는 일 없을 테니까 이제 그만해라.
사람 넉넉하게 구하시고 제 남편도 부르지 말아주세요. 참다 못해 시모와 한바탕 했는데 정말로 그 뒤로는 저희 부부를 부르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공짜, 저는 푼돈으로 부려먹으려고 했나 봅니다. 아무리 사람 구하기 힘들다 해도 돈 많이 주는데 일할 사람이 왜 없겠어요? 제가 시모에게 한 소리에서 남편과도 많이 다퉜었는데 정작 주말마다 시어머니 식당에 안 불려다니니까 본인도 좋은가 봐요. 어제 모처럼 같이 영화 보고 외식도 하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 남편이 제게 주말에 마음 편히 지내니까 좋다고 하더군요. 처음부터 이랬으면 가족끼리 싸우고 얼굴 붉힐 일도 없고 얼마나 좋습니까? 어머님도 앞으로 제 돈 주고 제대로 된 사람 구해서 쓰세요, 제발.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